함께 걸어봐요. 초록 발자국 함께 지워봐요. 탄소 발자국 작은 것부터 하나하나 실천해요. 나무 심고 일회용품 줄이고 대중교통 이용하면 지구를 보호할 수 있어요. 한 걸음씩 걸어가요. 내가 그린 발자국, 초록 발자국, 우리가 그린 발자국, 생명 발자국, 함께 걸어가요.
하늘은 높고 말은 살찐다는 천고마비의 계절, 가을입니다. 계절의 왕 가을은 풍요롭기가 그지없죠. 이 풍요로움을 나타나기 위해 천고마비에 가을 추자를 써서 추고마비라고도 부릅니다. 추고마비의 계절, 가을은 왜 이리 식탐을 참기 힘든 걸까요? 겨울은 시기적으로 먹을거리가 부족한 계절이죠. 때문에 동물들은 가을에 체내 지방을 비축하게 됩니다. 사람들도 마찬가지죠. 겨울을 잘 나기 위해 가을에 음식을 섭취하는 양이 늘어난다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떤 음식을 드셨나요? 안녕하세요. 자연의 향기를 전하는 민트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배달 음식 이용이 많이 늘었죠. 또 일 인 가구와 같이 가족 형태가 다양해지면서 외식 문화가 발달했습니다. 또 서구화된 식습관과 적절한 운동의 부족으로 성인병과 암이 발병하는 연령대가 점점 낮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는 고기 중 삼겹살을 특히 좋아하죠. 전 세계 삼겹살 생산량 중 사분의 일을 우리나라가 소비한다고 해요. 일 위인 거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참 많이 즐기는 삼겹살. 맛은 있지만 건강 면에서는 어떨까요? 오늘 건강한 먹거리와 바른 식습관에 대해 말씀 나눠주실 당근 씨와 두부 씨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즘 친환경과 가치 소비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높아지면서 그와 관련해서 비건 음식, 비건 화장품, 비건 가방 등 비건 라이프 스타일이 확산되고 있는데요. 당근 씨는 비건이시잖아요.
예,
비건에 대해 알기 쉽게 설명해 주시겠어요?
예. 네, 비건은 채소, 과일, 해초 등 식물성 음식 외에 아무것도 먹지 않는 완전한 채식주의자를 말해요.
네.
일반적으로 육식을 피하고 네, 식물 재료로 만든 음식만을 먹는 사람을 말합니다. 일부 채식주의 단계에서는 닭고기나 육식을 상황에 따라 허용하기도 해요. 그리고 세계 채식 연맹에서는 아, 채식주의자를 육지 동물은 물론 바다나 강에 사는 물고기도 먹지 않는 사람들.
네.
단 우유나 계란은 취향대로 섭취할 수 있고 안 할 수도 있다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제 비건이 무엇인지 감이 잡히네요. 채식주의자. 그런데 우유나 계란은 섭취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 좀 의아한데요.
아, 그럴까요?
네.
어, 무엇을 먹고 먹지 않느냐에 따라서 채식주의자 유형이 팔 단계가 있어요.
네. 아, 팔 단계 가지고.
예.
네.
첫 번째, 그 fruitarian은 철저한 채식주의자예요.
네.
채식주의자 중에서도 과일과 견과류만 허용하고 식물의 뿌리와 잎은 먹지 않고 그 열매의 과일과 곡식만 섭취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참 어려운데요.
<laughs> 저도 못해요.
<laughs> 네.
<laughs> 저도 못해요.
<laughs>
<laughs> 두 번째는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비건인데요. 완전 채식주의자를 말하고 있고 육류와 생선은 물론 우유의 동물, 알, 꿀 등 동물에서 얻는 어, 식품을 일절 거부하고 식물성 식품만 먹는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
그리고 세 번째로는 lacto vegetarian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vegetarian은 비건이라는 얘기예요.
아, 네.
채식주의자. 그래서 식물성 식품과 우유 유제품을 꿀 이렇게 먹는 채식주의자이고요.
네. 음.
네 번째로는 ovo vegetarian.
Ovo vegetarian.
Ovo가 알이잖아요.
네.
그래서 식물성 식품과 달걀은 먹는 채식주의자를 가리킵니다.
음. 음.
그러면은 다섯 번째가 lacto-ovo vegetarian이에요. 감이 좀 오시죠?
네. 네.
네. 채식을 하면서 달걀이나 우유, 꿀처럼 동물에서 나오는 음식을 먹는 채식주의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가 pesco vegetarian이에요.
네.
그러니까 채식을 하면서 유제품 그리고 닭, 칠면조, 오리, 거위 등의 가금류의 알이나 어류를 먹는 채식주의자를 말해요.
음. 아.
그 일곱 번째는 pollo vegetarian은 채식을 하면서 우유, 달걀, 생선, 닭고기까지 먹는 준채식주의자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아. 네.
여덟 번째는 flexi vegetarian인데 채식을 하면서 아주 가끔 상황에 따라서 어, 고기, 육식을 먹는 준채식주의자예요.
네. 요건 조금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예. 어, 이것만이라도, 어, 네, 좋죠.
<laughs> 네네. 네. 아, 무엇을 먹고 먹지 않느냐에 따라 다양하게 분류가 되고 있네요. 사람들이 채식 시작의 동기와 채식주의자 중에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단계가 무엇일까요?
음, 네.
채식 시작 동기는 어, 동물 보호와 동물권과 복, 동물 복지가 가장 많고요.
네.
그 이화여대 식품영양학과 조미숙 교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조사 결과 사십칠 점 오 퍼센트가 동물권, 동물복지였다고 해요.
네. 아.
건강과 환경보호, 친구나 가족에게 영향받아서 시작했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채식주의자 중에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단계는요. 짐작하시겠죠?
네. 플렉시테리언?
<laughs> 네네, 맞습니다.
네.
상황에 따라 고기를 먹기도 하는 플렉시테리언이에요.
음.
무려 칠십육 퍼센트로 네 명 중 세 명이 팔 단계 채식을 실천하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아. 네.
비건이면 굉장히 엄격한 식단을 유지해야지, 아, 나는 너무 어려워서 못해, 이런 분 많으시겠죠?
음.
근데 비건은 아, 안 되겠다고 말하시는 분들께 좋은 소식은, 아, 많은 분들이 이렇게 가끔 고기는 안 먹을 수 있잖아요.
네. 음.
그리고 우리나라는 채식을 많이 하니까, 예, 그래서 많이 실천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그쵸. 네. 동물성 단백질을 완전히 금하지 않고 어느 정도 인지해서 줄이기 때문에 채식주의 참여와 유지가 쉬운 편인 것 같습니다.
예.
어, 실례가 안 된다면 당근님이 그 비건을 시작한 계기와 비건을 실천하면서 그 좋은 점, 그다음에 애로사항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예. 예, 소화불량이 계속 좀 있었는데 원인을 몰랐어요.
네. 음. 어.
예, 어렸을 때는 원인을 몰라고 뭐, 뭐가 나기도 하고 눈다락지도 나고 해서 모르다가 제가 이제 호흡 공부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저도 단계별로 채식을 실천을 하게 되었어요.
네. 네.
그래서 아, 맑은 저의 정신과 어떤 마음, 몸을 이제 유지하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장이 편안하고, 네, 피로 회복이 빠르고 채식은 많이 먹어도 어, 소화가 금방 돼요.
네. 음.
예, 그래서 부담스럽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또 장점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필수 비타민의 좋은 원천이잖아요.
네.
식이섬유와 칼륨, 뭐 마그네슘, 비타민 C와 E를 다량 섭취할 수 있고 또 질병 위험을 예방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어, 요즘에는 성인병이 많잖아요.
네.
그래서 이형 당뇨병, 심혈관 질환, 고혈압 등의 주요 질환을 예방할 수 있, 있어서 네, 정말 채식을 저도 어, 권하고 싶습니다.
음. 네.
근데 단점은 아, 가족이나 지인과 외식할 때 비건 식당을 찾을 수 없는 것이 좀 아쉽고 저는 뭐 그 정도 외에는 네, 단점은 아직 발견을 못했습니다.
아, 네. 당근님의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예,
어, 프레스테리언 식단은 동물성 식품을 완전히 금하지 않기 때문에 첫 참여와 유지가 쉬운 편인 것 같습니다. 어, 요즘 우리 삶을 들여다보면 육류와 유제품을 지양하고 채식을 권장하는 문화가 생겨나고 있잖아요. 어, 그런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두 분이?
예, 그렇죠.
그 건강과 환경이 가장 큰 이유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 저희가 그 지글지글 구워 먹는 삼겹살, 그 정말 고기 정말 맛이 있잖아요. 네, 저는 아이가 이제 성장기 단계에 있어서 그 좀 식단을 좀 신경을 쓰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비타민이 풍부한 야채 반찬을 해주고 싶은데 이제 식탁에 고기 반찬이 올라와야 이제 저희 아이가 좀 만족스럽게 이렇게 식사를 하는 편이어서 이제 한편으로는 좀 걱정스럽기도 해요. 왜냐하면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 고기에 뭐 단백질이 있어야 힘이 나고 그리고 건강에 좋 건강에도 좋다고 생각을 하고 또 고열량 그 육류 섭취 습관을 이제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대장암 발병률이 크게 이제 높아지고 있는 추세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대장암 발병률이 세계 일 위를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놀라셨죠?
아유,
네. 그 또 심장질환이나 중풍, 당뇨, 고혈압, 골다공증, 암 등은 이제 육류와 관련이 높은데 이 또한 저희 우리나라 사람들의 사망 원인에 이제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건강에도 나쁜 영향을 끼칠 뿐 아니라 이제 환경에도 너무 악영향을 주고 있는 거죠. 그 탄소 배출이 지구 온난화의 가장 큰 요인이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네, 그런데 이 탄소가 가장 많이 배출되는 곳이 바로 축산 시설입니다. 소, 양, 돼지를 사육하기 위한 탄소 배출량은 이제 비행기나 자동차, 기차, 선박 등 모든 교, 교통수단을 합친 배출량보다 이제 더 높다고 하고 있고요. 또 메탄가스의 경우는 축산업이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또 물과 토양도 오염되고 숲과 밀림은 훼손되고 생명윤리와 대량 사육을 위한 항생제 사용까지 여러 문제가 지금 뒤따르고 있습니다.
채식주의 안에 flexitarian이 있기 때문에 지구 환경과 우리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채식을 실천해야 되겠습니다. 전 처음이니까 어, 비교적 유연하게 채식을 중심으로 시작하는 flexitarian을 목표로 한다면은 어렵지 않게 지구 환경도 지키고 건강도 지킬 수 있겠습니다. 누구나 매일매일 오늘 뭐 해 먹지?가 고민인데요. 하루 세끼 일주일이면 스물한 끼. 과연 어떤 음식으로 나의 건강과 지구를 지, 지혜롭게 지킬 수 있을지 바른 음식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건강도 지키고 맛도 있는 나만의 레시피. 당근 씨 이야기 들어볼까요?
와, 아니 일주일에 하루 세 끼까지는 생각돼 그게 스물한 끼라고 하니까 정말 놀랐습니다.
네. 어, 저는 네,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예. 아, 근데 저는 스물한 끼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음,
그냥 전 한 가지 음식으로 한 가지 요리를 해 먹는 걸 좋아하는데 영양솥밥을 먹어요.
어, 네, 네,
네, 계절 채소를 이용해서 가을에 나는 단호박, 감자, 뭐 옥수수 이런 거 잘라가지고 넣고 또 뭐 다시마 네, 한 조각 정도 넣어주면 좋고요.
음, 네,
둥글레 그리고 들기름 한 숟갈 그리고 소금 반 스푼 넣으면은 밥만 먹어도 너무 맛있어요.
음, 아, 아,
그래서 양념간장 필요 없어요. 예. 근데 조금 더 이제 맛있게 감칠맛 있게 먹고 싶다 그러면은 각 가정마다 양념간장 만드는 비법이 있잖아요.
네, 네네, 음,
예, 양념간장 만들어서 같이 비벼 드시면은 뭐 다른 반찬 필요 없고 네, 김치 하나만 넣어도 맛있게 잘 먹을 수 있어요.
네, 네. 아, 벌써 군침이 도네요.
네.
간단하면서도 참 맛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두부 씨는 어떨까요?
네, 저희 집에서는 그 건강 챙기는 음식으로 이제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제 첫 번째는 그 많이들 아시는 해독 주스거든요.
아, 네.
네, 그 해독 주스 만드는 방법은 양배추, 그리고 브로콜리, 토마토, 당근을 좀 익혀주고요.
음,
여기에 사과랑 바나나를 넣어서 갈아주면 영양 만점 과일 야채 주스가 됩니다. 네, 저희 아들은 그런데 이제 맛이 없다고 그래서 거기에 이제 요구르트를 좀 섞어서 같이 갈아주면 아주 맛있게 잘 먹더라고요.
네.
그리고 그 해독 주스는 독소 배출도 잘 되고요. 그리고 혈관도 맑게 해주고 그리고 변비에도 아주 좋아서 정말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두부 요거트인데요. 그, 어, 만드는 방법은요. 두부 작은 거 한 모에 그 골드 키위 한 개, 그리고 우유 한 컵, 그리고 꿀 한 숟가락을 기본으로 해서 취향에 따라서 거기 바나나나 아니면 집에 뭐 아보카도 잘 익은 게 있으시면 아보카도 넣어, 넣어서 이렇게 갈아, 갈아주면 아주 되직한 맛있는 요거트가 완성됩니다.
담백하면서도 맛도 있고요. 어, 이렇게 포만감도 느껴져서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아주 훌륭한 한 끼가 됩니다. 여기에 또 식이섬유가 풍부한 치아씨드나 이제 견과류를 솔솔 뿌려서 먹으면 더 맛있고요. 어, 어렵지 않으니까 민트 씨와 당근 씨도 집에서 한번 도전해 보시길 네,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벌써 몸이 맑아지고 피가 깨끗해지는 느낌이 드네요. 두 분 말씀해 주신 대로 그 레시피대로 오늘이나 내일 당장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동물성 식품이 아니면서도 맛있는 레시피가 많은데요. 건강과 환경을 생각해서 육식을 대체할 만한 대체, 대체 음식도 있을까요?
요즘 고기 섭취를 지향하는 채식주의자뿐만이 아니라 건강한 식생활에 관심이 많은 일반인들도 대체육류 식품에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음,
최근에는 맛있으면서도 균형 잡힌 비건 음식도 쉽게 즐길 수 있게 된 것 같거든요.
네네.
우리가 널리 알고 있는 그 콩고기와 더불어 그릭 요구르트, 요즘 아주 열풍이죠?
네. 그릭, 그릭 요거트.
네.
예.
그 그릭 요구르트는 그리스 전통 방식으로 원유를 발효해서 만들어서 질감도 단단하고 원유의 진한 맛을 느낄 수 있어요.
아, 음, 음, 네.
그 모든 채소의 으뜸이라고 하는 아우 있죠.
아, 아,
예. 그리고 hemp 씨 등 육식을 대체할 만한 네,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들이 예, 말씀드린 이 식품들이에요.
네. 네. 다양한 대체 식품들이 있는데 이 중에 한 가지만 매 밥상에 따라 해도 훌륭한 채식 밥상을 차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건강도 챙기고 지구 환경도 챙기는 일석이조겠죠. 두부 씨는 채식 생활을 위해서 특별한 활동을 하고 계시다는데 어, 어떤 활동인가요?
네, 요즘 시중 먹거리에 농약이 많잖아요.
네.
그래서 유기농 매장에서 그 유기농 야채를 구입하기도 하는데요. 제가 직접 키워 먹으면 어떨까 하는 그 생각에 올해부터 도시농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예.
네, 직접 밭을 갈고 그리고 씨를 뿌리고 거기에 사랑과 물을 주고 찬란한 햇빛을 받고 자란 각종 채소들을 이제 시중에서 사 먹는 것과는 정말 비교도 안 될 만큼 맛있고요.
음, 네. 네.
그 가치는 돈으로 쉽게 산 야채들과는 정말 차원이 다릅니다. 저희 아들은 안 먹던 깻잎, 그리고 또 가지, 토마토 등 다양한 채소 식감을 좋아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고요.
어,
그리고 단순히 이제 열매 수확을 넘어서 어, 자연에게 그 받는 그 사랑, 사랑에 정말 마음이 숙연해지기까지 합니다.
탄소 중립을 실천하니 좀 기후 위기에 일조하는 그런 보람도 느끼게 되고요. 그래서 주, 주변 지인분들께 적극 추천하는 중이랍니다.
네, 멋진 활동을 하고 계시네요. 어, 당근님과 저도 언제 텃밭에 한번 초대해 주세요.
네.
그래서 같이 자연의 위대함을 느껴보면 어떨까요? 한 주 실천할 수 있는 나만의 챌린지 생각해서 말씀 나눌까요? 두부씨?
어, 저는 그 주말에 가족과 체험 활동을 하다 보면 이제 주로 외식을 많이 하는 편인데요.
네.
그래서 월요일은 좀 속을 편안하게 해줄 그런 야채 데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아, 야채데이.
네, 야채 샐러드랑 또 뭐 콩나물밥을 해서 양념장에 이렇게 비벼 먹겠습니다.
좋네요. 음. 음. 아, 듣기만 해도 아주 신선하고 속이 편해지는 느낌입니다. 당근 씨는 어떤 실천 방법을?
아, 저는 저만 채식주의자잖아요.
네.
가족들은 다 먹어요.
아,
그래서 일주일에 한 끼는 가족들에게 채식 밥상을 차려주고 싶어요.
음, 음. 네.
예, 그래서 성장기 아이가 있어서 최대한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해보겠습니다.
네, 비건이시니까 다양한 레시피로 어, 가족을 행복하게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일주일에 한 번, 어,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주일에 한 번만 요번 주는 고기나 생선을 한 번만 먹겠습니다.
<laughs> 예.
꼭 실천해 보겠습니다.
응원합니다.
네, 모이, 모두 화이팅 하세요.
네.
네.
<laughs>
오늘 건강한 식생활인 비건, 그에 따른 지구 환경에 미치는 영향, 육식의 문제점과 대체 식품, 바른 음식 레시피 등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비건 지향을 해보려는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더 쉽게 올해 비건 생활을 지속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맛있는 비건 음식을 맛봤다면 에스엔에스 등 주변에 소문내기, 비건에 대해 꾸준히 공부하기. 아무리 옳고 좋은 일도 혼자 하는 것보다 함께하면 더 즐겁죠? 주변인들과 함께하기. 새로운 것을 할 때는 실수하고 완벽하지 않은 것은 당연합니다. 육식 세상에서 한 번에 비건으로 사는 것은 당연히 힘들겠죠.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것을 할 수 있을 만큼만 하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의 건강과 우리 가족의 건강을 위해, 그리고 나의 건강을 위해서 슬기로운 채식생활 이제 자신 있으시죠?
예.
오늘 다양한 이야기 들려주신 당근씨, 두부씨 두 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 편 잘 마무리했고요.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면서 끝내겠습니다. Everyday.
그린데이!
내가 그린 발자국 초록 발자국 우리가 그린 발자국 생명 발자국 함께 걸어가요.